얼마 전 미국의 대표적인 경제 미디어 채널 블룸버그가 아시아에 대한 통화위기 가능성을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아시아 국가들 중에서 한국을 통화위기에 가장 취약한 국가로 지목하여 우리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대외 의존도가 높은 한국 경제에서 지난 수개월간 무역수지 역조 현상이 지속되고 있고, 최근 경상수지마저 적자로 돌아섰다는 것이 주된 이유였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 포커스경제톡은 외환위기와 국가부도 가능성을 우리나라의 경제기초 여건, 대외 건전성, 국가신용 및 부도 위험 등의 경제 지표들을 중심으로 긴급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포커스경제톡의 우보 박사입니다. 야후 파이낸스에 따르면 지난달 말경 블룸버그는 다음과 같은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여기 밑줄친 기사 제목에서 보듯이 아시아에서 주요 통화의 균열, 즉 크랙으로 위기 수준의 리스크가 어렴풋이 밀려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강달러의 맹공으로 일본 엔화의 폭락과 중국 위안의 급락이 역내 아시아 통화 위기의 재현을 촉발할 위험이 있다고 경고하고 나선 것이죠. 그 중에서도 가장 취약한 통화로 최근 경상수지 적자를 보이고 있는 우리나라 원화를 일 순위로 지목했고요. 필리핀의 페소화와 태국의 바트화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이든 대통령은 태평합니다. 강달러 현상은 미국 경제가 다른 나라보다 견조하다는 신호일 뿐 글로벌 경제에 위험을 야기하지 않는다며 그 가능성을 일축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추경호 기획재정부 장관도 마찬가지입니다. 국제기구 신용평가사, 국내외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볼 때 외환위기의 재발 가능성은 매우 낮다는 것입니다. 이 두 분들의 주장이 틀렸다는 것이 아니라 포커스 경제톡은 이전에 약속했듯이 단순한 뉴스나 시중에 떠도는 뇌피셜을 따르지 않습니다. 항상 객관적인 데이터와 논리적인 근거에 의해서 팩트를 분석하고 그 결과를 토대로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과 소통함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먼저 달러 대비 최근 환율의 움직임을 업데이트해 보겠습니다. 금년 들어 와이티디, Year to Date 기준으로 달러 인덱스는 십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이에 반해 중국 위안화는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우리나라 원화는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각각 하락했고요. 일본 엔화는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나 폭락했습니다. 달러의 나홀로 강세, 즉 킹달러의 파도가 전세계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한중일 삼국에 거세게 밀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원달러 환율을 따로 떼어놓고 보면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십사 년 만에 천사백 원대가 뚫렸습니다. 달러당 백 원 정도만 더 떨어지면 천구백구십칠 년 IMF 외환위기 수준에 근접합니다. 환율의 급등은 수입가격 상승으로 이어져 물가 관리에 큰 부담이 됩니다. 다음으로 블룸버그가 지적하는 한국의 경상수지 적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팔월 경상수지 적자폭은 삼십 점 오억 달러에 달합니다. 지난 사월 적자를 보인 후 사 개월 만에 또다시 적자로 돌아서게 된 것이지요. 경상수지 악화의 가장 큰 원인은 무역수지가 지난 육 개월간 지속적으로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IMF 외환위기 이후 이십오 년 만입니다. 대외 의존도가 매우 높고 내수 규모가 작으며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에서 큰 걱정이 앞서지 않을 수 없는 이유입니다. 다음으로 경제성장 모멘텀과 경기 지표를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아이엠에프의 세계 경제전망 수정치에 따르면 금년 말 한국의 경제 성장률은 이 점 육 퍼센트, 내년도에는 이 퍼센트로 전망되어 경기 둔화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내년 경제 성장률의 당초 예상치 이 점 구 퍼센트에서 대폭 낮아진 수치입니다. 한편 OECD 경기 선행 지수를 보면 작년 오월 정점을 찍고 금년 일월 백 이하로 하락하여 구월에 구십팔 점 사까지 떨어졌습니다. 경기 선행 지수는 실제 경기에 육 내지 구 개월 선행하고요. 여기에다 지난 구월 십 년과 삼 년 만기 국채 금리가 이천팔 년 이후 십사 년 만에 역전되었습니다. 장단기 금리의 역전이 장기화되면 경기 침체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 다음은 외환 보유액입니다. 재무설계에서 개인들도 최소한 삼 개월분 비상 자금을 확보해둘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외환 보유액은 국가의 비상자금이지요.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당시 삼백 달러도 안 되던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액이 구월 말 현재 사천백육십팔억 달러에 달해 아직은 든든합니다. 여기 당시 신문 보도기사에서 보듯이 IMF 구제 금융을 받던 나라가 세계 팔 위의 외환 보유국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환율 방어를 위한 미세 조정, smoothing operation으로 외환 보유액이 감소하고 있어 경계를 늦출 수는 없습니다. 한국은행이 분기별로 작성해 발표하는 국제투자 대조표를 보면 대외 채권에서 대외 채무, 즉 외채를 제외한 순대외 채권이 금년 이, 사 분기 말 현재 삼천팔백육십일억 달러에 달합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이백칠십칠억 달러에 비해 열네 배에 달합니다.
단 준비자산, 즉 외환 보유액 대비 단기 외채 비율이 서서히 증가하여 사십이 퍼센트에 달하고 있는 것이 다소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팔 년 칠십팔 점 사 퍼센트의 절반 수준이라서 대외 건전성 지표는 대체로 양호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그러나 약 천구백조 원에 달하는 가계부채는 심각한 수준입니다. 지디피 대비 우리나라 가계부채 비율은 백사 점 삼 퍼센트에 달해 세계 삼십육 개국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 요즘처럼 중앙은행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공격적으로 기준금리를 인상하면 가계의 부채 상환 압력이 가중됩니다. 이 과정에서 연체 대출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되고 금융기관의 건전성이 급격히 악화됩니다. 결과적으로 가계부채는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을 크게 위협하게 되고 외환위기를 촉발하는 뇌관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한편 오른쪽 그래프에서 코로나 발발 이후 국가 채무가 급격히 불어나 재정적자 비율이 오십 퍼센트 내외까지 상승했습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 아직 걱정할 수준은 아니지만 가계와 마찬가지로 나라 살림의 건전성을 유지하는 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을 것입니다. 여기 표에서 보는 것처럼 S&P, Moody's, 피치 등 삼 대 국제신용평가기관이 평가하는 한국의 국가 신용도는 모두 상위 등급, 즉 하이 퀄리티에 해당하는 양호한 수준입니다. 그러나 다른 경제 지표들이 악화되면 국가 신용 등급이 떨어지는 것은 순식간이므로 한시라도 경계심을 늦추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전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CDS, Credit Default Swap은 국가의 부도가 발생할 경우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된 파생금융 상품입니다. 한 국가의 파산 위험을 사고 팔 수 있고 프리미엄은 보상을 대가로 지불하는 일종의 보험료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 이 표는 시월 십구일 현재 국가별 오 년 만기 국채의 CDS 프리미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은 오십구 비피이고요. 액면가 만 원에 대해 오십구 원을 보험료로 지불하는 구조라는 것이죠. 국가 부도 확률은 CDS 프리미엄을 일에서 회수율을 뺀 값으로 나누어서 구하는데 한국은 영 점 구칠 퍼센트로 계산됩니다. 아쉽게도 씨디에스는 이천사 년부터 출시되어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당시와 직접적인 비교가 어렵습니다. 다만 오른쪽 그래프에서 보듯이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에는 환율이 달러당 천오백 원 이상으로 급등하고 CDS 프리미엄도 육백구십이까지 치솟았습니다. 이천십일 년 그리스 등 남유럽 국가들의 재정위기 이후 CDS 프리미엄 천 비피, 부도 확률 십육 점 칠 퍼센트 이상이면 부도 상태로 간주하므로 한국의 국가부도 위험은 아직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외환위기 전개 과정을 여기 플로우 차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코로나 대유행 이후 각국에 과잉 유동성이 공급되었습니다. 그렇죠. 이로 인해 글로벌 버블이 형성되었고요. 요즘처럼 미국, 이유 등 여러 나라들이 사십 년 이래 거대 인플레이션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한국도 예외는 아니죠. 미국 연준은 요즘처럼 기준금리를 공격적으로 인상하게 되고요. 이에 따라 강달러 현상이 심화되고 각국 중앙은행은 국제금리차를 줄이기 위해서 연쇄적 금리 인상 행렬을 이어갑니다. 외환시장에서 환율이 급등하고 통화가치가 급격히 떨어지게 되고요. 신흥시장의 금융 취약국, 부채 과다국들의 자산 가격이 폭락하게 됩니다. 이때 대외 충격을 견뎌내지 못하는 국가들은 파산이나 부도 위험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 무렵 헤지펀드 등 국제 투기 자본들이 대거 등장하게 됩니다. 이들이 헐값에 나온 사냥감을 사들이면서 글로벌 부의 재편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를 일각에서는 음모론이라고는 하지만 금융 전문가 쑹훙빙이 화폐 전쟁에서 주장하는 외환위기의 전형적인 양털깎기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의 IMF 외환위기를 대표적인 양털깎기 사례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토대로 아래의 열 개 경제 지표를 중심으로 외환위기 재현 가능성에 대해 현재 팩트를 아래와 같이 체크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노란 등은 경고, 파란 등은 안전, 빨간 등은 위험을 표시합니다. 우선 환율, 성장 모멘텀, 재정 건전성은 노란 등으로 경고입니다. 다음으로 외환 보유액, 순대외 채권 및 단기부채, 국가신용등급, CDS 프리미엄, 국가부도 확률은 파란 등으로 안전합니다. 그러나 경상 및 무역수지 적자와 가계부채는 빨간 등으로 위험 수준입니다. 종합적으로 파란 등 다섯 개, 노란 등 세 개, 빨간 등 두 개로 현재 외환위기 재현 가능성은 낮으나 향후 경고와 위험 신호를 나타내는 지표들의 추이를 면밀히 모니터해 나가야 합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다룬 내용 그리고 향후 전망과 대책을 포커스 포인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최근 미국 연준의 초고속 금리 인상 행진으로 촉발된 강달러 현상이 글로벌 금융시장으로 파급되면서 세계 주요국 통화가치가 급락하고 있는 가운데 아시아에서도 역내 통화 위기 가능성에 대한 경고음이 강하게 들려오고 있다. 둘째, 특히 지디피 대비 수출입 비중이 약 팔십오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대외 의존도가 높은 한국 경제가 최근 성장 모멘텀의 둔화와 지속적인 무역수지 역조에다 경상수지마저 적자를 보임으로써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재현 가능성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셋째, 이에 따라 한국 경제의 기초여건, 대외 건전성, 국가신용 등급 및 부도 확률 등 열 개 경제 지표를 중심으로 팩트를 체크해본 결과 아직 외환위기 재현 가능성은 낮으나 앞으로 환율 급등, 성장 동력 둔화 및 경기 침체 가능성, 재정 건전성 악화에다 경상 및 무역수지 적자, 가계부채 과다 등 잠재적 위기 요인이 복병처럼 존재하므로 이러한 지표들에 대한 각별한 경계심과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다. 넷째, 따라서 포커스경제톡은 향후 외환위기 가능성이 높아질 경우에 대비하여 중앙은행이 미국 국채를 담보로 연준으로부터 달러를 조달하는 FIMA repo 제도, IMF 특별 인출권, 한미 간 통화 스와프 체결 등 외화 유동성 확보를 위한 전방위적 전략을 수립하여 추진하는 것이 필수적이라는 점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여기 사진의 존 밀턴은 셰익스피어에 버금가는 십칠 세기 영국의 시인으로 칭송받는 대문호입니다. 실낙원의 저자로서 널리 알려진 밀턴은 서사시 분야에서 세계 문학사에 거대한 발자취를 남겼는데요. 그의 문학 작품으로부터 발췌된 Every cloud has a silver lining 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인구에 회자될 정도로 널리 쓰이고 있는 격언이죠. 우리말로는 모든 구름 너머에는 은빛 햇살이 비친다 라고 옮길 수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 악몽이 재현될 가능성이 낮지만 그래서는 정말 안 되죠. 그러나 만에 하나 외환 위기의 험한 파도가 밀려올지라도 밀턴의 격언에서처럼 어두운 먹구름 속에서 소망의 은빛 햇살은 환하게 비춰올 것입니다. 따라서 요즘 어렵고 힘든 경제 환경 속에서도 부정보다는 긍정을, 절망이 아닌 희망을, 과거가 아닌 미래를 바라다 보면서 현재 고난과 역경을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는 포커스경제톡 가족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블로그 우보의 경제나무 링크에 들어가면 영상의 전체 방송 대본을 읽어볼 수 있으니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포커스경제톡은 돈과 힘이 되는 경제나무를 키우며 우리가 함께 성장하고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향해 우보와 말리를 걸어갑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